이제 일상이 되어버린 기후위기, 탄소 배출을 줄이고 석탄 대신 재생에너지로 전기를 생산하는 에너지 전환을 미룰 수 없는 상황입니다. 정부와 전라남도도 재생에너지 발전을 확대하고 탄소 중립의 속도를 내기로 했는데요. 우리가 가야 할 정책 방향과 에너지 전환을 선도하는 독일의 사례를 유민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꺾일 줄 모르는 불볕더위. 올해 광주 전남의 여름철 평균 기온은 이십육 점 일 도를 기록했습니다. 기상관측을 시작한 지난 천구백칠십삼 년 이래 가장 높았습니다. 극한 호우도 지역을 덮쳤습니다. 광주와 순천, 강진은 한 시간 최다 강수량 칠월 극값을 갈아치웠습니다. 온열 환자가 속출하고 불어난 물에 휩쓸려 사망자가 발생했습니다. 기후위기에서 이제 기후재난의 시대. 변화의 주범인 탄소 배출을 줄이고 태양광과 풍력 등 재생에너지 발전을 확대하는 건 생존을 위한 필수 과제입니다.
또 이번 세기 중반까지 탄소 중립을 달성한다 하더라도 일 점 오 도는 넘을 것 같거든요. 사실 폭염과 폭우가, 어, 지금보다는 빈도도 늘어나고 강도도 높아질 것은.
이재명 정부와 자치단체도 에너지 전환의 속도를 내기로 했습니다. 국정과제 전남 지역 공약에는 여수 석유화학산단의 탄소 중립 달성, 신재생 에너지 허브 조성 등이 담겼습니다.
두 달간 국정과제 수립에 진력해 주신 국정기획위 여러분께 진심으로.
전남도는 이에 맞춰 알이백 산단을 구축하고 재생에너지 발전량을 획기적으로 늘리겠다는 구상입니다. 온실가스 배출량을 이천삼십 년까지 사십 퍼센트 감축하겠다는 목표입니다.
이천삼십 년까지 이십삼 기가와트 규모의 해상풍력 태양광 발전 단지를 조성해서 연 일조 원 규모의 에너지 기본소득 시대를 열고.
우리 일상을 파고든 기후위기, 지속가능한 에너지 전환이 시급해지면서 지역의 발걸음도 빨라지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유민호입니다.